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소속 국회의원들이 오늘 경주 월성원전을 현장 점검했습니다.
의원들은 방사능 오염수가 누출된 월성 원전 내 설비 등을 직접 확인했고 원전 주변 주민들은 의원 면담을 요구하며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임재국 기자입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소속 현장 시찰단이 경주 월성 원자력발전소를 방문했습니다. 시찰단에는 여야 국회의원 24명과 산업부 관계자 등 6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한수원은 민간조사단과 원자력안전위원회의 자료를 바탕으로 삼중수소 누설과 관련된 최근 현황과 향후 대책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설명회에서 더불어민주당 양이원영 의원은 삼중수소 누출에 대한 내용을 한수원이 제대로 공개하지 않고 있다며 따졌습니다.
시설 내부나 시설 외부로 방사성 물질이 유출됐을 때 즉각 하루 이내에 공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해설집의 액체라고 규정한 것에 대해서 그것만 얘기하면서 공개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고.
한수원은 삼중수소 누출 등에 대해 규정에 따라 발표했고 월성 1호기 차수막 복구는 내년 3월까지 시행하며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해명했습니다.
집수되는 유량이라든가 새로운 어떤 감마 핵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주기를 지금 절차에는 1개월로 되어 있지만 1주 단위로 조금 더 촘촘하게 검사를 하고요.
설명회를 마친 시찰단은 곧바로 월성 1호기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 굴착 현장 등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월성원전 1호기 현장 점검 이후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으로 이동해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한편 월성원전 홍보관 앞에선 인근 주민 70여 명이 지역 현안에 대한 대책을 듣기 위해 의원 면담을 요청하면서 시찰단이 탄 버스를 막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임재국입니다.